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이렇게 가요! 제발 엠버 누나! 아, 천우 이뻐. 아씨, 잠시만, 이거는 이제 수인이 아니라 진짜 동물이 있는데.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바로 그 게임 명일방주 엔드필드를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전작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에요. 엄청난 그래픽에 또 실시간 전투, 그리고 자동화 공장 시스템까지 결합된 실시간 쓰리지 전략 알피지라고 합니다. 이번 작품의 무대는 전작인 테라가 아니라 탈로스 투라는 미지의 행성이에요. 그래서 플레이어는 엔드필드 산업의 관리자가 되어서 동료 오퍼레이터들과 함께 거점을 건설하고 자원을 수집, 가공하며 또 생존과 확장을 도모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명일방주의 감성과 설정은 계승하면서 또 새로운 무대와 시스템으로 완전히 다른 방식의 이야기와 또 게임 플레이를 선보인다고 해요. 특히 이 게임은 여러분들 콘솔뿐만 아니라 피씨와 모바일까지 모든 플랫폼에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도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정식 출시 피브이부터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우와, 아니 음악으로 상 받을 만한데? 아니 명일방주는 게임 잘 만든다고 소문났어요 진짜. 사실 어느 정도 생각이냐면, 어, 이렇게 잘 만든 게임 광고가 필요한가? <laughs> 아니야. 이게 확실하게, 예, 피브이 영상이 어, 잘 만들었습니다. 캐릭터들 액션하고 이런 것들이 게임을 빨리 하고 싶은 그런 호기심을 좀 끌어내는 영화 같은 피브이였습니다. 그러면 궁금하잖아요. 이 피브이만 보면은 어떤 스토리일까? 스토리 소개와 그리고 실제 게임 플레이가 좀 담긴 프리뷰 영상까지 본 다음에 여러분들 게임에 직접 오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문과 함께 전부가 되어버렸어.
그러니까 이게 전작의 백오십 년 후인가?
널 깨우는 것부터 네가 말한 모든 사명과 계획, 깨어날 때마다 영웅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줬어.
미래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작 네가 왜 잠들었는지에 대해서는 고민하지 않더라고. 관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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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자일 거야.
관리자가 세상을 구했던 것 같은데 뭔가? 그래서 잠들었던 거고. 아, 스토리 궁금하다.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스토리가?
사람들의 미소가 바로 네가 존재했던 흔적이니까. 피할 수 없는 재앙을 끝내려면 우린 과거와 현재, 그리고 탈로스 투의 미래를 하나로 모아야 해.
와, 이 영상 보니까 게임 바로 들어가 보고 싶긴 하네요. 예, 명일방주 엔드필드 여러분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탈로스투 행성에 펠리카와 함께 내려와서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지금 여태 스토리가 다같이 이제 프로토콜 코어를 투하해서 다른 기지에 전력을 공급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배치 예정 구역에 있는 적들을 제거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 퀘스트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동료를 더 불러와야겠어.
자, 얘기 말씀드릴게요. 이게 크게 기술이 네 개 있는데 일반 공격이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태그 공격이 있고요.
언제든지 갈 수 있어. 연속 공격.
그 다음에 이 일, 이, 삼, 사 번을 그냥 한번 톡 누르면 나오는 기본 기술 같은 공격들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방어도 있죠. 네, 이런 기술들이 있고요.
위치 확인 완료.
그 다음에 일, 이, 삼 번이 저기 떠 있잖아요. 이거를 꾹 누르면 나오는 필살기가 있습니다.
두 번의 기회는 없어.
네, 이렇게.
목표 고정. 파이어! 방금 기술 정말 멋진데?
와, 검 떨어지는 거 멋있는데?
멋진 힘 버려야 할 땐 단호히.
어, 얘 멋있어. 어, 얘 멋있어요. <laughs> 아, 멋있죠? 이게 회피가 원래 보통 시프트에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우클에도 회피가 있어요. 그래서 시프트 회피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우클 회피도 가능하더라고요.
펠리카 감독관님, 요청하신 권한의 검토가 끝났어요. 이제 언제든 프로토콜 코어를 투하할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프로토콜 코어 배치가 있네요. F를 누르면은, 어? 야, 우주에서? 와, 아니 이렇게 배송이 온다고? 로켓 배송인데? 진짜 로켓인데? 건설은 엔드필드 공업의 가장 핵심적인 파트입니다. 음, 나만의 공장을 만드는 거네. 중계기는 전력을 운송하는 중요한 연결 설비입니다. 중계기를 통해 전력이 다른 중계기 전력 공급 및 전력 단말기로 공급되면 설비들이 전력망에 연결이 된대요. 저기서 전기를 끌고 와야 된다는 거잖아.
전력을 운송하.
그래, 여기서 전력 운송을 시작해가지고 내가 이제 끌고 와서 전력 운송 완료.
중요한 사명 중 하나야.
운송 시작.
엔드필드가 탈로스 투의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핵심 계획 중 하나지.
어. 와, 전선 거리도 뜨네.
엔드필드는 수년 전에 이미 프로토콜 코어 기술에 조각지를 마쳤어.
아, 저렇게 서로서로 이어, 이어주는 거구나. 요게 이거 하나 더 만들고, 요게 연결을 하고, 여기서 또다시 뽑아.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었지. 얼마 전까지는 말이야.
달려이! 해서, 네, 여기 달면 되네요.
오, 이러면 이제 저 에너지를 이용해서 여기가 이제 전기가 다 공급이 되는 건가? 뭔가 전봇대 설치하는 것 같네. 막 인터넷망. 네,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이번 정식 출시를 기념해서 진행 중인 이벤트와 신규 캐릭터들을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델리아라는 친구입니다. 출석 체크만 삼 일만 해도 이렇게 채용 계약서를 주고요. 조금 더 하게 되면은 바다와 별의 꿈이라고 아델리아의 또 전용 무기를 줍니다. 이외에도 또 게임을 진행하면 더 많은 이벤트가 열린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기동 시작도 있고요. 권한 등급 보상, 여기서도 출석 체크가 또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이벤트만 해도 총 백삼십오 개 가챠 획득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미션 제로 버전에서는 여러분들 레바테인, 질베르타, 이본이라는 세 명의 캐릭터가 또 이 주 간격으로 픽업이 진행이 됩니다. 지금은 레바테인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체험도 미리 해볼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이 레바테인 누나는 너무 뽑고 싶어. 얘도 남캐래요, 여러분들. 이 여풍도 놀랍게도 여캐가 아닙니다. 지금 남캐입니다. 미소년이에요. 좋아요. 십 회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엠버 누나! 불꽃 속성이잖아, 그치? 이 불을 재봐야 돼. 이 따뜻함, 이 온도, 이거다. 엠버 누나 나와줘! 오! 나이스! 어! 오성이라고요? 아, 주황색이 떠야 되는데 노란색이 떴구나. 아.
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팀장 아케푸린.
어? 귀엽긴 하네.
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팀장 엔드 엔
누나, 누나, 누, 누나 세 명, 누나 네 명.
관리자.
아, 진천우 가던 거구나. 누나가 다섯 명. <laughs> 이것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한 이십 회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 제발.
저기 여기서 신고하면 되는 건가?
아니, 아직 십 회 더 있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이렇게 가요! 아니, 오성 세 개 뜰 확률로 육성 하나 뜨라고, 제발!
관리자 나와. 뭐가 진행 중이라고? 뭘?
아, 천우 이뻐. <laughs> 아씨.
관리자, 또 만났구만.
진, 잠시만, 이거는 이제 수인이 아니라 진짜 동물이 있는데.
공학 관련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하게.
후바오, 오케이, 진천우, 헬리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엔드필드를 위해서.
일단 근데 오늘 여러분들, 오늘 광고는요 가차보다는 컨텐츠 위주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가진 자로만 일단 오늘은 사용하기로 했었어가지고 가차는 일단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예, 멀지 않은 날 가차가 됐을 것 같아요. 이게
같은 기술이라도 사람마다 운용 방식.
음...
오리지늄 부산물 센터의 대문 상태로 봐서는 내부의 설비가 다 망가졌을 가능성도 있어.
현장에서 응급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리 재료를 준비해서 가는 게 나을 거야. 각종 기계 설비에서 가장 자주 사용되는 재료는 바로 오리고 크러스트야.
그렇게 자주 쓴다면서 왜 많이 준비해놓지 않은 거죠?
왜 준비하지 않았어요? 가차 왜 열 개밖에 없어요?
그, 아무튼 지금은 오리지늄 광물을 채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해.
알았어요.
너희들이 광석과 목재 같은 자원은 탈로스 투의 야외에서 흔히 볼 수 있지. 더 좋은 도구가 없으면 그냥 공격을 해서 채집할 수도 있.
그냥 때려, 때려도 되네요.
그럼 관리자에게 내가 새로 생각해낸 검술을 보여줄 기회네.
하고 광물을 먹어.
이 정도면 충분해. 관리자, 이제 설비는 다 준비됐어. 이제 프로토콜 코어
어, 정연로를 배치하기. 전력 공급기도 있네. 전력 공급기. 아,
준비 작업이 끝나면 정련로를 작동할 수 있어.
작동. 아, 광물을 넣어. 아, 이러면 이렇게 시간 지나면 이렇게 되는군요. 오. 음, 이거 뭐 놔두고 와도 시간이 지나고 돌아와도 저렇게 지금 뭐가 돌아가는지 저렇게 이미지로 보이네. 이거 좋다.
관리자 펠리칸, 이...
자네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거점 지역에는 아직 파손된 설비들이 많아.
음, 다행인 건 오리고 크러스트를 사용하면 응급 수리를 할 수 있대요.
<laughs> 엔드필드의 휴대용 오리지늄 채굴기는 광산 지점에 배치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작동해.
오, 광산 지점에 배치하면 자동으로 작동한대요.
어서 근처에 있는 광산 지점에 가서 사용.
채굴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채굴기를 하면은 전력망을 연결하지 않아도 지속적으로 오리지늄 광물을 채집할 수 있다고 합니다.
휴대용 오리지늄 채굴기는 일부 산물을 에너지로 전환해서 따로 전력 공급이 없어도 작동할 수 있어.
음.
바로 여기야.
야, 전력 이거 하나하나 또 끌고 오면 귀찮은데 전력이 없어도 된답니다.
어서 휴대용 오리지늄 채굴기를 이 광산 지점에 올려봐.
배치를 해서 여기 올려놓으면은 아, 이렇게 캐고 있는 게 보이는구나. 개꿀인데? 역시 요즘 사회는 여러분들 자동이 최고예요.
부엉이 삼촌한테 꼭 밥 사달라.
언제 사람이 하나하나 캐. 맞잖아. 내가 드워프도 아니고. 어? 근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저한테도 어떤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바로 특별 허가 헤드헌팅 십 회차! 십 회 더 하고 가겠습니다. 아, 레바테인 누나 제발! 어, 누나? 어, 누나! 아니, 어떻게 한 번을 못 보냐!
안 되는가요?
알레시.
뭐?
알레시, 씨. 낚싯대 들고 있는 게 더 빡쳐요, 진짜.
아, 진짜 이게 왜 이리 운이 안 좋지? 응? 아, 이게 잘 떠서 비틱했어야 했는데 진짜.
통제 탑에서 기지의 여러 곳으로부터 보고를 받았어요. 관리자님, 정말 눈부신 활약이에요.
뭘 눈부셔요. 씨, 노란색만 뽑았는데.
거점 지역의 기본적인 기능들은 모두 복구됐어요. 다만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하나 남았어요.
어떤 건데요?
다른 설비를 해체해서 대부분의 구조는 복구했지만 핵심 부품에 치명적인 손상이 생겼어요.
어떤 손상인데? 저도 손상 생겼어요. 지금 마음에 손상이 생겼습니다. 저도 지금 알레씨 때문에.
아주 중요한 기내 부품인데
관리자, 과거에 넌 작동 중인 오리지늄 설비와 직접 교감할 수 있었어.
그래요?
게다가 주와 공업 기술을 사용한
오케이. 제가 한번 교감해 보겠습니다. 아, 이 퍼즐 같은 거네요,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 얘네가 안 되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약간 솔직히 이해를 조금 덜 하긴 했는데 잠깐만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아, 이 칸수가 있네요. 이 칸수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네. 이 칸수가 초과가 안 되면 되네요. 내가 우라늄과는 교감을 하지만 우리 레반 누나랑은 교감을 못합니다.
어라? 메시지가 왜 이렇게 많지?
오오오. 살려주기엔 늦었다. 미안합니다. 너희는 안 되겠다.
침입한 적과 오리지늄 부산물 센터를 습격한 적.
네. 요거 밟고 밟고 밟고.
지나갈 수 있는 건 이 길뿐이야.
양 무서워. 오지 마세요. 벗은 남자들이 달려온다. 맞아, 얘 스킬은 방패여서 공격 스킬 아니에요.
공격! 덤벼! 싸움을 끝낼 때가 됐어!
음.
좌표 소멸, 권한
픽셀 다 박을 거야 너한테. 어, 어휴.
더 괜찮아.
방금 기술 정말 멋진데?
피하고.
여기까지야.
정말 끝이 없네. 펠리카, 이놈들 평범한 랜드브레이커가 아닌 것 같아.
어, 누나도 있네요. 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오! 아, 동료입니다.
카텔로 울프가드 루피노.
아, 울프가드 루피노래요.
정식으로 인사하지.
팀원한테 총구를 겨눠서는 안 된다라고 몇 번이고 강조했을 텐데.
아, 화났어 지금. 허리 손 올렸죠 지금. 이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감정 표현이에요. 음. 오! 울프가드 그냥 공짜로 주네요?
쪽에 꽤 강해 보이는 녀석이 있어. 내가 한번 상대해볼게.
누구세요?
오른쪽이 아직 하지 않겠어.
나한테 맡겨. 난 여기까지야.
야, 약간 이렇게 레이드하는 느낌도 있네.
조용히 해.
오, 엉덩방을 그냥 찍어버리시네.
싸움을 끝낼 때가 됐어. 끊어야 할 땐 결연히.
어?
역시 훌륭한.
딱 해주고. 느려.
위치 확인 완료.
내가 처리할.
날 믿어.
준비됐어. 연속 공격. 최강호, 끝내버려.
야, 아니 원거리 공격이어서 뭔가 재밌다. 모션도 좋고. 와, 어, 이런 패링이 가, 가능하네요. 약간 압작 같은 느낌? 뭔가 그냥 권총 쏘는 게 아니라 폭파시키는
폭격 개시.
내가 처리할.
느낌이라 이런 걸로.
날 믿어.
궁극기. 오, 오, 야, 오성 멋있다.
지금이 바로 지금이야. 날 믿어.
요거까지 이렇게.
연속 공격.
와, 어, 좋은데?
조금.
예상대로.
와, 엘리트 보면 단단하긴 하네요. 야, 근데 오성도 전투가 이렇게 화려하면 내가 육성 뽑았으면 얼마나 화려했을까. 진짜 누나 보고 싶다. 네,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명일방주 엔드필드 쭉 플레이 해봤는데요. 진짜 확실히 최근 플레이한 좀 쓰리디 서브컬처 게임 중에서 제일 완성도가 좀 높은 것 같습니다. 탐험 요소나 좀 컨텐츠도 엄청나게 많고 전투가 진짜 확실히 화려하네요. 애들 생김새가 <laughs> 개인적으로 진짜 제 취향이었습니다. 예, 또 전투도 화려해서 좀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어렵지 않아요. 정말 쉬워요. 우리 할머니도 가능할 정도로 쉽기 때문에 누구나 간단하게 쉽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지지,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녹화 종료할게요. 유바.